자, 저희가 수상한 작품들의 면면을 보니까 한 해 동안 그 수많은 작품 속에는 엄청난 능력을 가진 캐릭터들이 맹활약을 했더라고요. 아, 뭐 예를 들면 초능력자, 또 액션 능력자, 사랑꾼 능력자, 뭐 빌런 능력자 등등 그 능력 덕분에 저희가 어, 뭐 울고 웃기도 했는데요. 보검 씨는 음, 만약에 어떤 능력이 주어진다 그러면 어떤 능력자가 되고 싶어요?
네. 저는 운동 능력자가 되고 싶었는데요. 최근에 <laughs> 그 소원을 풀었습니다.
아, 운동 능력자가 되는 소원을 풀었어요?
네. 네, 이제 JTBC 드라마 굿보이라는 작품에서 어, 복싱 온미드, 온, 복싱 금메달리스트로 나오거든요. 그래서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요. 이 작품도 여러분들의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운동 능력자도 운동 능력자지만 어, 본인 프로그램 홍보하는 능력이 정말 대단하네요. 어, 물 흐르듯이 정말 자연스러웠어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뭐 수지 씨는 어떤 능력자가 되고 싶어요?
어, 저는 대본을 한 번 보고 바로 외우는 능력이랑 <laughs> 또 맛있는 걸 자꾸 먹어도 살이 안 찌는 그런 능력 갖고 싶네요.
이야, 아, 그거는 뭐 배우분들, 모든 배우분들이 그런 능력을 갖고 싶어 하지 않을까 싶네요.
맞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선배님은요?
아, 저는 뭐 여러 가지 뭐 능력 다 갖고 싶긴 하지만 아까 그 파묘 음, 음향 감독님 수상 소감을 들으면서 아, 나도 저런 능력을 갖고 싶다 하고 싶은 얘기를 솔직하게 할 수 있는 능력. 저는 생방송 시상식 몇십 년 동안 함께하면서 와, 그렇게 허, 사랑하는 아내와 아, 오늘 뜨거운 밤 보내고 싶습니다. 여보, 뜨거운 밤 보내자 이렇게 얘기하는 걸 처음 들어봤어요. 그래서 야, 이렇게 전파를 사유하면서까지 아, 사랑하는 사람에게 메시지를 전달하는 그 능력, 아, 꼭 예, 갖고 싶습니다.
맞습니다. 그래서 다음으로 이어지는 시상 부문이 이 뜨거운 심장을 조심해야 할 부문입니다. 바로 강렬하고 뜨거운 존재감 조연상 부문인데요.
네, 어떤 분들이 연기 능력을 보여줬을지 TV 부문 조연상 만나보시죠.